일단 기본적인 장비만 좀 보여드릴게요. 오지투 착용하고 있고요. 국허검에 오 리치 각성 로브입니다. 그 다음에 오 가디언 부츠, 오 지식각반, 칠 격장, 칠 에르자베 수정구, 칠 금날, 칠 티 칠 경가, 육 지휘관의 휘장, 칠 검기, 사 보귀, 칠 자이언트 애자반지, 오 현모, 칠 칠 호루스 반지, 추고 추고 스내퍼 반지, 오 완력 팔찌, 오 빛나는 방어 팔찌, 삼 지식눈, 오 힘의 룬, 축 칠 수호인장, 축육 회복인장, 오 활용수정. 변신은 요번에 또 티제이 쿠폰으로 신화 변신을 드디어 뽑았다고 합니다. 인형은 근댐과 스펠 파워 올려주는 유니콘 인형, 물약 이천 개, 카운터 매직 이백 장이면 충분합니다. 상세 스펙은 안타라스 잡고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략적인 거는 근댐 이백사십사에 스펠 파워 구십구. 들어가기 전에 안타라스를 몇 정도를 줘야 안타라스 킬을 할 수 있을까? 피브이 데미지 일반과 피브이 데미지 스킬, 요 데미지를 시작점으로 잡고 안타라스 잡고 나와서 이 데미지들을 또 볼 겁니다. 디피에스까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디피에스를 알게 되면 안타라스 독식이 되겠다 안 되겠다가 가늠이 돼요. Let's go! 가자! 자, 지금 이제 방패도 on 되어 있고 타임 클리어를 잘 돌려봅시다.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단 말이죠. 나이스, 넘어갔다. 페이지 팔 분 만에 여러분 스턴 친다 이제. 이거 근데 미러 친구가 잡을 때도 여러분들 일 분 오십 초 남겨놓고 잡았대. 신화 변신이기 때문에 디피에스가 더 잘 나올 거예요. 공격 속도도 더 빨라졌고, 그 다음에 공격 속도가 빠르면 당연히 물리 데미지도 많이 들어갈 거고, 크래쉬도 더 많이 같은 시간에 더 많이 발동이 될 거고. 근데 나 개인적으로 스톰 데미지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는 생각 안 해. 왜냐면 안타라스가 마방이 높을 거란 말이죠. 크래쉬 삼렙 같은 경우는 마방 무시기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기는 하는데, 이 스톰 같은 경우는 마방의 데미지가 깎여요. 그래서 아마 데미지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야. 쿨 타임도 굉장히 크고. 자, 유니드래곤 나왔습니다. 티푸슘이 안 나오는데? 티푸슘이 나와줘야 이제 그때부터 찐또백이란 말이죠. 아, 근데 오늘도 안타 안 잡히면 약간 좀 멘탈 나갈 것 같은데? 일단 이십 분 남았기 때문에 뭐 잡힐 수 있을 겁니다, 분명히. 어, 나왔다! 티푸슘 이십 분에! 이십 분에 티푸슘 나왔습니다. 티푸슘이 사분의 일 남았다는 소리 아니야? 피가 맞지 여러분? 근데 지금 육십 분 중에 삼분의 일 정도의 시간밖에 안 썼기 때문에 사분의 일 피 남았으면은 이십오 퍼센트 피 남았으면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 요번에 안타 잡고 저번 주에 못 잡아가지고 우리 미러 친구 좋은 아이템 좀 나왔으면 좋겠다. 보라색으로다가 어, 못해도 빨간색. 어, 잡았다! 잡았다!
아니 그런데 빨간색 보라색 어딨누? 파란색밖에 없는데? 아이 진짜. 아이템은 뭐 별게 나온 게 아니에요. 신간부츠, 빛나는 지령반지, 무관망토, 무관방패, 무관장갑, 신간마력서, 이렇게 여섯 개의 파템만 나왔고 나머지 뭐 강화전리품 상자 여섯 개 나왔는데 신화급으로 강대희 세 장, 젤 세 장 끝! 어, 크게 잡으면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시작점인데요. 구백이십칠만 이천삼백삼십구 데미지로 시작을 했고요. 스킬 데미지는 인트 신검이기 때문에 물리 데미지보다 높은 이천삼백십만 삼천이백팔십 데미지로 시작을 했죠. 요게 이제 시작점이야. 종료 지점 물리 데미지는 천사백사십일만 백육십칠 데미지로 변경이 됐고요. 스킬 데미지는 이천구백삼십칠만 이천백이 데미지로 변경이 됐죠. 그쵸? 오십삼 분간 가한 피해량, 일반 물리 데미지는 오백십삼만 칠천팔백이십팔 데미지를 주었고요. 피브이이 스킬 데미지는 육백이십육만 팔천팔백이십이 데미지, 요 정도를 줬네요. 합계 천백사십만 육천육백오십 데미지를 주었네요. 삼천백팔십 초 동안 때렸거든요. 초당 데미지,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야 여러분들. 삼천오백팔십육 점 구구 데미지. 근데 이거 반올림하면 그냥 팔십칠 데미지라고 할게요. 일 초당 삼천오백팔십칠 데미지 정도의 디피에스를 낼 수 있다면 안타라스를 오십삼 분 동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스펙으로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클래스가 다 다를 거 아니야. 누구는 신성검사고 누구는 투사고 누구는 암흑기사고. 하지만 그 클래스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스킬도 다르고 무기도 다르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많은 스펙들도 다르고 각각 클래스의 데미지 디피에스를 낼 수 있는 효율성도 다르고, 중요한 건 이 디피에스를 알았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번 테스트는 진짜 좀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상세 스펙도 좀 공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힘 구십에 인트 팔십팔이고요. 근댐 이백사십사에 근거리 명중 삼백구, 그 다음에 마방이 삼백십팔, 방어구가 이백구십일 방, 구십일 리덕 정도 나오고 있고요. 데미지 감소는 뮨까지 써갖고 육십육 퍼센트, 근댐 십이 퍼센트 추가. 이천 개 물약 시작으로 천육백육십오 개 정도의 물약을 빨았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안타라스 독식을 하는 이유는 당연히 영웅템이라든지 전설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좀 득템을 하기 위한 그런 컨텐츠인데, 오늘 뭐 그렇게 좋은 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우리 본주님께서, 우리 다크미로 친구께서 연금술을 가보자 해가지고 초템 사가지고 연금술 한번 가보자구. 자, 일단은 무관 방패랑 무관 장갑 넣어주고 연금 바로 가보자고. 갑니다. 쓰리, 투, 원, 백구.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거라.
아쉽고요.
나의 새로운 연금술이라.
파크입니다. 다시
참으로 흥미롭군.
짝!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아, 엄... <laughs> 어, 다행이다. 야, 초록색 나오는 줄 알았다. 야, 다행이다, 다행. 자, 일단 신발이랑 마단이랑 넣고, 음, 어. 아, 근데 자꾸 머리 누르면 자꾸 초록색 나와.
혼돈의 결과가 나왔군.
아, 진짜 왜 그러는데? 어, 아! 창고에 파템이 더 있다고? 어. 절체절명의 순간이거든요. 갑니다. 쓰리, 투, 원. 가보자. 하이! 아! 응, 아니, 아니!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쓰리, 투, 원. 하이! 어? 몰라. 이거는 그만둬. 이제 더 이상 하다간 다이아 빨린다. 나 이러다가 이만 다이아까지 써봤다. 축제 러쉬 가자고. 이거 서머너 가더. 아, 이거 하긴 삼짜리 뜨면은 대박이긴 함. 요즘에 삼짜리 가더 컬렉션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거 좀 괜찮을 수 있단 말이지. 이짜리 가더도 가자고. 이짜리 가더도. 아, 이거, 아, 명궁 가더. 이것도 오 뜨면 난리 난다. 자, 일단 강짜리부터 질러, 질러보겠습니다. 갑니다. 딱! 간다! 까! 얘가 찐또백이에요. 제발 한 번만. 쓰리, 투, 원, 오! 슬픈 예감은 왜 그렇게 항상 비껴나가질 않는 거지? 이거 내가 더 이상 캐릭에 똥 뿌리면 안 되겠다. 빨리 나가야겠다 이거. 쥐엔장. 우리 미러 친구, 우리 본주님, I'm so sorry, but I love you.